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제 배드워즈 tier를 맞춰보라는 커뮤니티를 한 개 올렸었습니다. 그래서 493명의 분이 참여해 주셨고요. 결과 바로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브론즈가 50%로 압도적으로 많으신 분들이 제 tier는 브론즈라고 예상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한번 이 영상에서 제 tier는 어디인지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tier를 공개할게요. 빠바바바밤. 자, 실버 1입니다. 와, 너무 참혹하다. 우선 이거에 관한 behind story가 있습니다. 우선 배치고사를 봤거든요. 제가 5연속으로 핵을 만나버렸어요. 핵을. 그래서 배치고사에서는 브론즈 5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판에서 실버로 올린 건데 어쨌든 제 tier는 지금 해도 브론즈였습니다. 여러분들 없었어요. 와, 너무 축하드리네요. 우선 랭크 한번 돌려서 핵이 있는지 없는지 보도록 할게요. 핵이 있으면 바로 신고해서 잡아버리도록 할게요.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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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A few moments later.
아니 근데 배드워즈 이번에 이거 칼 이거 드는 게 업데이트가 되는데 너무 멋있어 이거. 오, nice. 저는 바로 blue팀 러쉬 갈게요. 내가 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클러치 있을까? 안되겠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됐다, 됐다, 이겼다. 이거 이러면 못 죽여요. 끝까지 따라오네. 자, 오호, nice. 아, 이거 기지까지 째면 안 죽을 것 같은. 아, 뭐야, 뭐야. 아, 잠깐만. 아, 뭐야. 아, 우리 침대 왜 깨졌어? 여러분, 이 영상은 제가 죽으면 끝납니다. 뭔지 유남생? 짜, nice. 와, 잠깐만. 죽었다. 뭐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Nice 퇴근, nice.